안녕하세요. 임영웅과 이찬원의 생각과 삶을 분석하는 승원쌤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이찬원 땡 잡았다. 땡 잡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름 아닌, 다름 아닌 우리나라에도 처음으로 아레나 공연장이 개관하기 때문입니다. 시월달 개관을 앞두고, 앞두고 있습니다. 이 아레나 공연장은 영종도, 인천 영종도에 있습니다. 물론 서울 근교에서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조금 거리가 있을지 모르나 어쨌든 공연 전문 공연 전문장이 생긴다는 의미에서 굉장히 의미 있다 하겠습니다. 특히 이 아레나 공연장은, 영종도 아레나 경, 공연장은 만에서 이만석 기준, 즉 만 오천석 규모라고 그럽니다. 우리나라에 최초로 생긴 아레나 공연장. 이 아레나라는 의미는, 아레나라는 의미는 스탠드에서 둥근 원형 경기장, 원형 공연장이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스탠드에 앉아서 중앙을 바라다 볼 수 있게 만든 그런 공연장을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만석에서 이만석은 아레나급이라고 칭하고 아레나 공연장이라고 얘기하고, 만석 미만은 홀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대체적으로. 그리고 삼만석 이상은 슈퍼 아레나 이렇게 부르는데, 이 영종도에 이번에 시월달 개관하는 것은 아레나급이라고 한다 그럽니다. 대한민국 케이팝이 이렇게 세계를 휩쓸고 있는 이 상황에 아레나 공연장이 없었다는 것은 조금 안타까운 일이죠. 다소, 다소 늦은 감이 없지 않습니다. 케이팝 주인공이 아레나 공연장을 갖게 됐다. 뭐 놀라운 일은 아니지만 반가운 일입니다. 그래서 업계 안팎에 여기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그럽니다. 이 공연 전문 다목적 엔터테인먼트 공연장은 이름이, 정식 이름이 인스파이어 아레나, 인스파이어 아레나 이렇게 불려지고 공식 명칭은 그렇습니다. 여기에는 케이팝뿐만이 아니라 해외 아티스트들의 라이브 공연도 여기에서 열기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다고 그럽니다. 인스파이어라는 것은 기운을 불어넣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무적이죠. 그 다음에 관객에게 생생한 공연을 보여줄 수 있는, 또 공연을 볼 수 있는 최적화된 공연이 뿐만 아니라 무대와 객석과의 그 거리를 좁혀서 가능한 한 가까운 거리에서 공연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됐고요. 그러니까 무대의 시야를 아주 최적화로 확보하는 데 신경을 썼다 그럽니다. 그래서 스탠드가 한 이 층, 삼 층이 되어 있는데 그 이 층, 삼 층의 높이도 아마 완만한 경사로 진행이, 예, 건설이 된 것 같습니다. 가파른 경사가 아니라 완만한 경사를 뒀다고 그럽니다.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사운드가 중요하죠. 공연장은 무엇보다 사운드가 중요하죠. 근데 한국 공연계의 이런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세계 최고 수준의 사인, 사운드 브랜드 시스템을 탑재했다 그럽니다. 이 가수들에게 사운드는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그동안에 체육관에서 공연을 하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공연 전문장에서 공연을 하게 되면 힘도 덜 들고 음질도 좋은 가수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것이 아마 연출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대 연출도 최첨단 장치를 탑재를 했기 때문에 한 두 시간이면 그 기본 무대는 설계가 뚝딱 끝날 만큼 전부 과학적으로 시스템을 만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내 체육관이 가지고 있었던 문제점을 완전히 해결한 공연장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공연장이 있더라도 이 공연장을 채울 수 있는 티켓 파워를 가진 아티스트가 아니면 이 공연장 함부로 예약할 수 없겠죠. 그런 면에서 트롯 가수 중에서 임영웅 씨와 이찬원 씨, 물론 뭐 조용필 씨나 나훈아 씨 같은 분도 있지만 특히 공연을 많이 하는 이찬원 씨와 임영웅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기가 막힌 공연 장소가 만들어졌다. 이들이 본격적으로 가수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아레나 공연장이 만들어지는 것을 보면 정부에서도 아마 이들의 인기를 감안해서 빨리 건축을 서두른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예약을 하면서 몇 시간 예약제로 진행이 되지 않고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임영웅 씨와 이찬원 같은 경우에는 예약을 하고 공연이 끝나고 팬들과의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넉넉히 가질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 인스파이어 아레나가, 인스파이어 아레나가 좀 서울 도심과 조금 떨어진 경향은 있지만 요즘 뭐 지하철도 영종도까지 가는 지하철도 있고 그래서 큰 문제는 안 되고, 또 거기는 주차 공간이 넉넉해서 영종도는 아직 주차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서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한 영종도에 공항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항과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외국 팬들이, 외국 팬들이 우리 케이팝 스타들의 공연을 보러 오기에 거리상으로 굉장히 편리한 점 또한 있다. 있다. 이것이 아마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물론 해외 대한민국도 이렇게 음악 팬들이 많다 보니까 해외 아티스트들도 내한 공연을 자주 갖지 않습니까? 어쨌든 그 아티스트들이 체육관에서 공연을 주로 했었는데 이렇게 전문 공연장, 공연장이 생겼다는 건 세계적으로도 좀 자긍심을 가질만 하고요. 가질만 하고요. 또 마침 잠실 종합체육관이 개보수에 들어갔습니다. 조용필 씨 공연을 끝으로 개보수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 말에나 완공이 됩니다. 다 허무는 건 아니지만 전면적인 개보수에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이 한 삼 년 넘게 걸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잠실 종합체육관도 아무래도 이제 개보수를 하면서 공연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장소로 이제 다시 태어나겠지만 그 공백을, 공백을 마침내 이 인스파이어 아레나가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다행이고, 특히 임영웅 씨와 이찬원 씨 같이 공연을 자주하고 그 공연을 꽉 채울 수 있는 티켓 파워를 가진 트롯 가수 임영웅, 이찬원에게는 정말 땡 잡았다, 땡 잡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